치앙마이 구시가지 올드타운에서는 골목 모퉁이를 돌 때마다 새로운 사원이 등장할 정도로 치앙마이의 치앙은 도시, 마이는 새롭다는 의미로 란나 왕국의 두 번째 수도로 란나는 백만 개의 논을 상징하는데 그만큼 비옥한 토지를 배경으로 풍요로운 문화를 꽃피웠습니다. 여행은 살아 숨쉬는 정서와 감정을 느끼게 해주고 삶의 에너지를 충전시켜줍니다. 여행지 소개, 여행 코스, 여행 정보를 공유하는 국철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여행은 새로운 것을 발견하며 아름다운 추억을 창출합니다. 치앙마이 이박 삼일 여행 삼 일차 여행 코스 및 이동 경로는 프라두타페에서 걸어서 약 십사 분쯤 가면 치앙마이 최초의 사원으로 지어진 왓 치앙만입니다. 왓 치앙만 사원 관람을 마치고 걸어서 십오 분쯤 걸리는 왓롱몰리로 이동합니다. 왓롱몰리 관람을 마치고 여기서 걸어서 오 분쯤 걸리는 펀포레스트 카페로 이동합니다. 카페에서 점심과 주스로 휴식을 취하면서 힐링을 만끽합니다. 그랩택시를 타고 백 년의 전통을 이어온 치앙마이의 대표적인 재래시장 와로롯 시장으로 이동합니다. 시장을 둘러본 후 그랩택시를 타고 프라두타페에 자리한 호텔로 이동하여 호텔에서 체크아웃을 하고 그랩을 타고 북쪽으로 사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치앙마이 아케이트 버스터미널 삼으로 이동하여 그린버스를 타고 치앙라이로 이동하면서 치앙마이 이박 삼일 여행 삼 일차 여행을 종결합니다. 왓 치앙만은 올드타운 프라두타페에서 북쪽으로 걸어서 십사 분쯤 걸리는 타논프라 포클라오 거리에 자리한 불교 사원으로 천이백구십육 년 망라이 왕에 의해 지어진 치앙마이 최초의 사원이자 가장 오래된 사원입니다.
본당에는 치앙마이에서 가장 높게 평가받는 불상인 프라실라와 스리랑카에서 전래된 석조 조각인 크리스탈 부다로 불리는 프라세탄가마니로 유명합니다. 제디 창롬은 사원단지 내에서 가장 오래된 건축물이며 정사각형 바닥은 이 층을 지탱하는데 열다섯 마리의 실물 크기로 벽돌과 석고로 만든 코끼리 석상이 하단부를 둘러싸고 있고 그 위로 솟은 제디가 황금빛으로 빛나는데 마치 코끼리가 사리탑을 떠받치고 있는 듯합니다. 우보솥 앞에서 천오백팔십일 년 석비를 발견하였는데 이 석비에는 치앙마이의 건국 날짜에 대한 가장 오래된 언급이 들어 있었습니다. 천이백구십육 년 사월 십이일 오전 네 시입니다. 또한 우보솥이 망라이 왕의 위임을 받아 지은 것으로 천오백칠십일 년에 피아센 왕이 복원했다고 언급되어 있습니다. 현재 건물은 십구 세기에 지어진 것입니다. 왓록몰리는 왓치앙만에서 북쪽으로 십오 분쯤 걸어서 해자 위의 다리를 건너면 바로 도로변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왓록몰리는 육 대 쿠나 왕 때 건립된 것으로 추정되며 십사 세기 후반 미얀마의 고승을 초빙했는데 고승이 나이가 많아 대신 제자 열 명의 승려들을 보냈는데 승려들은 이 사원에서 머물렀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대형 제디는 천오백이십칠 년에 건립된 것으로 사각형의 대형 기초 위에 세워져 있으며 제디의 각 방향으로는 불상을 안치한 공간들이 있으며 제디 아래에는 캐드 왕의 뒤를 이은 그의 딸 십오 대 찌라프라바 여왕은 캐드 왕의 유골을 제디 안에 안치했다는 설과 버마 식민지 시절의 여왕 위수티데이의 유골도 이곳에 묻혔다라고 전해집니다. 왓록몰리는 천오백오십팔 년 미얀마의 침략 이후 십팔 세기 말까지 폐허로 방치되었다가 이십 세기 후반에 복원되기 시작하였으며 현재의 불당은 이천삼 년 지어진 것으로 입구 양편에는 나가가 인상적입니다.
펀포레스트 카페는 왓롱몰리에서 남쪽으로 오 분쯤 걸어가면 올드타운에 위치해 있어서 여행 중 한 번쯤 들려 휴식과 힐링을 만끽하기 좋은 카페입니다. 카페에 들어서는 순간 마치 작은 숲속에 들어온 듯한 주변이 온통 나무와 식물들로 둘러싸인 공간이 숲속 같은 느낌을 줍니다. 카페 이름의 퍼는 양치식물을 뜻하는데 양치식물들이 가득한 카페에서 휴식을 취하며 힐링하기 좋은 카페라 여행 중 추천하고 싶어집니다. 왓로롯 시장은 백 년의 전통을 이어온 치앙마이의 대표적인 재래시장으로 각종 생활용품과 의류, 채소, 꽃, 신발, 화장품, 수공예품, 가전제품 등 수많은 물품을 가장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곳이며 구역에 따라 판매 물품과 영업시간이 다릅니다. 크게 두 개의 깔루안 건물과 톤람야이 시장 건물로 나누어져 있고 그 건물 사이 골목골목에 수많은 상점들이 즐비해 있으며 시장 옆은 치앙마이의 외곽으로 빠지는 성태우가 출발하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치앙마이는 세 개의 버스 터미널이 있습니다. 치앙마이 버스 터미널 일은 창푸악 버스 터미널로 알려져 있으며 치앙마이주와 인근 람빵 및 람푼주 내의 일부 목적지로 가는 버스뿐만 아니라 지역 서비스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치앙마이 버스 터미널 이는 아케이트 버스 터미널 이 치앙마이라고도 불리며 주요 순환도로인 십일 번 고속도로와 가까운 도시 외곽에 위치해 있으며 장거리 버스와 미니밴 서비스를 제공하는 치앙마이의 최초 시외버스 정류장입니다. 치앙마이 버스 터미널 삼은 치앙마이 버스 터미널 이 바로 옆에 건설된 새로운 버스 터미널입니다. 치앙마이 버스 터미널 삼에서 출발하는 그린버스는 치앙마이에서 치앙라이로 가는 브이아이피 및 익스프레스 서비스를 자주 운행하고 있으며 또한 그린버스는 푸켓, 치앙콩, 메사이, 메솥, 난, 파야오, 프라에 및 기타 여러 목적지로 가는 노선도 운행하고 있습니다.
치앙마이에서 방콕으로 가는 버스는 치앙마이 버스 터미널 이와 터미널 삼에서 모두 이용할 수 있으며 어느 터미널에서 출발할지는 버스 회사에 따라 달라집니다.